물의 전기분해 실험 장치에 대한 설명이다. 옳지 않은 것은? 전류가 잘 흐르게 해주기 위해 수산화나트륨을 넣어준다. 맞아요. 수소니까 수소와 산소를 이렇게 빼내는 거니까 수산화나트륨을 넣어주고 A 시험관에 모인 기체는 원소는 가장 가볍다. 얘 지금 뭐냐면 얘가 그 수소거든요.
네.
모인 게 수소거든요. 수소는 기호 1번이어서 제일 가벼워요. 모든 원소들 중에서. 그래서 얘는 맞고 B 실험관에 모인 기체는 산소이다. 얘가 수소면 얘 산소일 거 아니에요. 수소랑 산소랑 결합하니까.
아, 거기 쓰는군요.
그래서 맞고 물이 아리스토텔레스의 4원소 중 하나임을 증명하는 실험이다.
네.
이건 지금 4원소 중 하나임이 아닌 것을 증명하는 실험인데 그래서 아니에요.
어,
왜냐면 이 실험을 통해서 물은 원소가 아니라 화합물이라는 걸 딱 알아냈으니까.
아, 아, 장난 아니네. 네.
물의 분해로 생성된 물질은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원소이다. 맞아요. 이 분해로 생성된 게 수소랑 산소인데 얘는 원소니까 더 이상 분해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맞고 그래서 4번.
음.
꼴찌에서 2달 만에 1등한 비법은 대개 자녀를 무궁무진한 가능성으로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. 공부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자녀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영상 아래 설명문 안에 있는 카톡 상담 신청을 해주세요. 그리고 1회 무료 수업을 받아보세요. 당신의 자녀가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그리고 격려와 응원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